그 행사를 선포할지어다, 이런 제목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께서 세 가지를 알려주셨습니다. Preaching, 그것은 선포죠. 티칭, 이것은 가르침이죠. 힐링, 치료죠. 세 가지 사역인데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선포하러 오신 거죠. 다윗이라는 분이 어려움을 당할 때, 고난 당할 때도 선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도 간구하는 기도가 있고 도구가 있고 선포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명령 기도라고도 할 수 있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어려움이 왔을 때 당당하게 내 것을 주장할 수 있는 선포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가난, 저주, 마귀, 이것은 나가 나가 이게 아니에요. 예수 이름으로 나갈지어다, 이렇게 선포해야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한다, 그 말이에요. 볼까요? 1절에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겠다. 감사도 감사인데 무슨 감사를 했어요? 전심이라는 단어가 부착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하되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감사하라. 마태복음 22장에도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되 어떻게 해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왜 그럴까요? 그만한 가치가 있죠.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에게 생명 주고 영원한 천국 주신 전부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심으로 감사한다. 사실 감사로 일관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죽어도 천국 가니 감사하니, 스데반 집사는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돌아가시면서도 저들의 죄를 사하신 차원이 다르죠. 우리는 감정이 이입이 되고 합리화가 되고 이성화가 되고 논리화돼야 감사할 조건이 되거나 감사. 예수 믿는 것은 그렇지 않아요. 죽어도 감사, 살아도 감사. 그래서 로마서 8장 18절에 14장 8절에 바울이 고백하죠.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서 죽나니 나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다. 이런 고백이죠. 그러니까 감사, 모든 것. 좋을 때만 감사가 아니죠. 그래서 범사에 감사라. 뭐 전심으로. 그리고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 주의 기이한 일이 얼마나 오묘합니까?
들에 아무리 솔로몬의 부귀영화에도 들에 핀 꽃 한 송이에 담겨있는 것을 측량할 수 없다는 거죠. 들의 꽃과 비교할 수 없다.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그렇게 씨앗을 뿌리고 밭에 거두고 해도 자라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잖아요. 아볼로는 물을 줬고 바울은 심었어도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모든 걸 하신다. 그러죠. 하나님의 은혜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이 꽃 한 송이 모든 것. 그래서 기이한 일들을 생각사로, 저도 아침에 이렇게 공원 산책이나 이렇게 보면 모든 게 신비스럽기만 하잖아요. 기도하다가도 어저께 이렇게 보면 어떻게 우리 눈에 칼라가 보이냐. 어떤 사람의 생명이어서 못 보잖아요. 다 우리는 바라보고 있잖아요. 신비스럽고 놀라운 거죠. 놀라운 거죠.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게, 볼 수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색깔로 이렇게 구분돼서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에 가면 형형색색을 이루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기이한 일들이 말로 표현할 수 없죠. 2절 볼까요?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그래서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지존자의 주의 이름을 찬송한다. 찬송하고 기뻐한다. 왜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돼요? 신비스러운 거예요. 마샬 일본 분이 물을 결정체지 않습니까? 모든 게 물을 조사했으니 물이 그냥 어떻게 전 세계 나라 말을 알아먹더라. <clears throat> 글씨만 써놨대잖아요. 글씨만. 일본 말로 나쁜 말, 한국말로 나쁜 말, 프랑스 말로 나쁜 말. 그런데 물이 반응을 해요. 막 찡그려져 가지고 결정체를 만들어내. 물이 답이다. 근데 물에다가 한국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칭찬합니다. 글만 비춰줬어요. 말 안 했다고요. 요즘에 우리가 음악을 듣고 좋은 말이 있고 좋은 음성이 있잖아요. 글만 보여줬는데도 감사하단 말을 글을 보면은 물 결정체가 밝아져요. 말, 글, 말 안 했는데도 신비로워요. 물이. 물이 반응을 한다 그 말이에요. 물이. 그럼 뭐예요? 우리 몸이 몇 프로가 물이에요? 70%가 물이에요. 지구가 몇 프로가 물이에요? 바다가 70%가 물이에요. 물은 생명이지 않습니까? 우리 물이 반응한. 그러니까 우리 몸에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그러면 우리가 온몸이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래서 어떤 목사님 아침 일어나면 웃는 거예요. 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이렇게 웃는데요. 근데 진짜 웃은지 가짜 웃은지를 모른대요. 뇌 하수에서 이 엔돌핀이 나오는 건 진짜로 웃는지 가짜 웃는지를 구분을 못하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가짜라도 하하하하하하 이렇게 박수치고 그러면 진짜로 우리 세포가 막 살아서 건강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이 오묘해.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니까 주의 이름을 찬송해요. 우리 건강 때문에. 여러분, 나 미워해봐요. 미움이 나를 죽여요. 그 사람 죽인 게 아니에요. 미움이 나를 죽이고요. 미워하니까 내 세포가 막 다 찌그러들어갖고 암에 걸리고 아프는 거예요. 기뻐한다는 것이 그렇게 좋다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 기뻐하라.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 주 앞에 넘어져 다 망할 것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4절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고. 주님이 다 변호해 주셔. 예수님보다 올바른 변호사가 어디 있어요? 그 천하에 예수님이 우리를 다 변호해 주셔. 보좌에 앉으셔서. 보좌는 다스림이잖아요. 왕권이잖아요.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심판은 하나님의 손에 있으니 우리는 기뻐하라. 5절 이방 나라를 책망하시고 믿지 않는 자들을 책망하시고 악인들을 멸하시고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다 지울 것이기 때문에. 구약사를 우리가 어성경을 통해서 보잖아요. 애굽이 대단한 나라 같지만 그 애굽도 망했다는 것을 성경은 보여준 거잖아요. 앗수르가 북이스라엘 침범해서 722년에 망하게 되니까 앗수르가 대단해졌는데 앗수르도 망하잖아요. 페르시아가 점령을 해서 땅을 점령했는데 페르시아 바다메스가 다르죠. 바다메스도 페르시아도 망해서 알렉산드리아에서 헬라 제국이 전 세계 헬라권을 만들어서, 근데 헬라도 나중에 망하게 돼요. 헬라 다음에는 뭐라고요? 로마잖아요. 로마는 전 세계로 통한다. 길이. 그때 길 전 세계 지구가 다 꺼진 거예요. 로마도 지금 흔적도 없어요. 그 로마 시대가 끝났어요. 그러면 이 제국, 5대 제국이 끝난 다음에 뭐가 있어요? 마지막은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지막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열방 모든 나라는 애굽, 앗수르, 페르시아, 바빌로니아, 헬라, 로마 모두가 망했다.
그러나 영원히 존재하는 나라는 하나님 나라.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나라는 망해요. 이방 나라들은 책망하고 아이들은 영원히 지어 원수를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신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있다. 7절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셔. 하나님만이 영원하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흐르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영원하다. 심판을 위하여 보좌에 준비하셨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고 정직으로 만민으로 판결을 내리시로다. 여호와는 압제 <clears throat> 당하는 자의 요새가 되고 환난 때의 요새시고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 그러니까 주의 이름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배하죠. 그래서 안다, 야다라는 말을 써요. 구약에는 야다. 부부 결혼하기 전 안, 사귐의 안 말고 결혼 이후에 애기 낳고 살고 오는 것을 야다, 깊이 안다. 하나님을 깊이 체험한 사람은 다르죠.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을 깊이 체험한 사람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깊이 아는 사람을 주를 의지하죠. 그분이 어떤 분이 아니니까. 이는 주를 찾는 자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는 시온에 계신 시온성 얘기죠. 시온 성전. 다윗이 법궤를 모시고 올 때 예루살렘을 처음에 시온성이라 해서 하나님의 성전이라고도 표현하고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우리가 전에 오면 다르잖아요. 집에서 아무리 기도하는 거하고 또 교회에서 오는 것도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 성전, 법궤가 계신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좌소, 거기에서 우리를 찬송하고 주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선포. 하나님이 오늘도 주셨다. 나의 삶의 간증. 그러니까 하나님을 체험하는 사람은 요동함이 없고 당당하죠. 하나님을 체험하겠습니까? 나의 추억은 내가 먹고 사는 나의 추억이 무엇입니까? 나는 하나님을 체험한 사람입니까? 그래서 집사 임명합니다마는 집사 정도만 돼도 하나님의 비밀을 체험하자. 비밀을. 저 장미꽃 위에 이스라엘 알 사람이 없도다. 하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고 기도해서 응답을 받아보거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환상을 보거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말씀으로 하나님을 체험하거나 음성을 듣거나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했다는 것은 심각한 고민들을 해봐야 돼요. 하나님을 막연히 아는 거하고 말씀으로든 기도응답으로든 하나님을 체험한 건 달라요. 하나님을 경험한다고 그러죠. 하나님을 육성의 음성으로 듣는 그런 뼈저린 경험이 있어야 다르죠. 왜? 그런 환희의 신비의 체험이 없고서는 우리는 감정적인 존재라 해이해져요. 모세가 가시떨기의 격렬이라고 하죠. 하나님을 만나는 음성을 들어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관념이죠. 이론이죠. 조상의 하나님이잖아요. Now, here.
Here, 지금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 그걸 하나님 음성을 직접 들었어요. 하나님 만나고 그가 달라지는 거죠. 에스겔이 하나님을 체험하니까 다르죠. 이사야가 하나님의 옷자락의 환상을 보고 달라지죠. 하나님을 만나는 거 다르죠. 사무엘아, 사무엘이 음성 듣고 그 인생이 완전히 변곡점, 전환점이 되지 않습니까? 터닝 포인트가. 농사꾼인 기드온에게도 기드온아, 농사 짓지 마라, 나의 일을 해라. 사명자로 바뀌는 거죠. 삼손아, 그 힘을 나를 위해 써라. 모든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과 경험 속에 달라지는 거죠. 신약에서도 깡패 갖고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했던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빛으로 임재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일생을 그걸 간증을 하면서 얘기해요. 조용기 목사님 그렇게 대단한 것은 고등학교 때 피 터지고 피 흘리고 죽을 사람이 예수 믿고 치료돼서 일생을 복음 전하다 가시고, 빌리그레임 목사님이나 유명한 목사님, 저도 마찬가지. 폐결핵으로 저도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의사도 포기했는데 기도원에서 금식 기도하고 폐병이 나았어요. 지금도 폐 흔적이 있어요. 기침은 안 좋아요. 폐가 이렇게 사진 찍으면 나옵니다. 종합검사를 하면 지금도. 그런 체험이 있다고 했죠. 하나님을 만난 체험. 여러분 체험이 있습니까? 이것도 그 하나님을 체험이 있으니까 일생을 주를 행사 시온에 계신 나는 백성을 선포하게 되고, 피 흘림을 12절에 이가 기억하시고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다. 나의 출애굽 사건은 무엇입니까? 출애굽 사건이 있어야 돼요. 내가 BC와 AD가 뭡니까? 며칠 전에 얘기했던 오네시모가 이전과 이후가 다르다고 바울이 증거한 것처럼 나는 이전과 이후 다른 것이 있습니까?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고 있는 이유가 똑같다. 심각한 거예요. 고민해야죠. 그 얘기를 한 거죠. 하나님을 선포하게 되는 건 그런 거다. 여호와여, <coughs> 죄송합니다. 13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 받아야 살잖아요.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이제 자기의 하나님을 선포한 다음에 자기의 고통을 하소연하죠. 여러분, 하나님께 내 고통을 오픈한다는 것, 우리가 문제 있는 것을 구역에 가서 내 아픔을 오픈한다는 것, 축복이에요.
압력밥솥에 압력이 계속 가면은 좋지만 언젠가는 터져요. 폭발해요. 소련이 지금 핵이 왜 무서워요? 폭발이 무섭기 때문에. 고통이 터지면 사람 죽어요. 뇌졸중도 터지면 살긴 하죠. 터지면 사고가 나잖아요. 고통. 그 고통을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도 이 오순절적인 교단이 7년에서 10년 이상을 오래 산다고 그래요. 왜? 통성기도를 자꾸 가르치니까. 우리 한국에 우리 순복음이 들어오기 전까지도 장감성에서는 통성기도 안 했어요. 우리 순복음만이 통성기도는 게 미쳤다고 했지. 방언하고 통성기도 하니까. 근데 그것이 굉장히 성서적이에요. 자꾸 소리내서 내 고통을 쏟아낸다는 거. 이것도 은혜를 하나님께 선포하고 고통을 쏟아낸다. 고통을 보십시오. 다 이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떠들고 즐거움을 표현하는 거 건강한 거예요. 어저께도 와서 애들이 떠드는데 건강한 거예요. 아픈 아이는 가만히 있는 거예요. 병든 성도 가만히 있는 거예요. 얘기한다는 것. 구역에서도 자꾸 얘기한다는 거 좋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기도하고 덮고. 그래야 사는 거예요. 여러분, 평균적으로 내성적이고 말 잘 안 하고 꾹꾹 눌러 참은 사람이 암에 걸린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이번에 죄송합니다만은 천국 가신 전영숙 우리 구역장님의 시동도 그렇게 동생이 형 같대요. 얼마나 속이 깊다고. 모든 걸 참고 모르고 누르고 말 안 하는 거죠. 그 표현하는 것이 좋냐 이 말이에요. 나이 60 먹어서 췌장암에 걸려. 스트레스라는 거예요. 췌장이 스트레스로 죽어. 여러분 표현하세요. 괜찮아요. 아프다고 표현하고. 누구에게? 하나님께. 그래서 통성 기도하고 금요 철야 기도하고 우리 저녁마다 김 빼기는 거예요. 김 빼는 거. 막 기도하면서 자기 크라이도 하고. 이거 굉장히 좋은 거예요. 13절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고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받는 나의 고통을 돌아보. 그리하시면 주의 고통을 돌보니까 찬송하고 시몬의 문에서 기뻐한다. 그것이 얼마나요? 15절 이방 나라들은 자기 판 웅덩이에 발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에 걸려. 다 앗수르, 바벨론, 로마 전부 망했잖아요. 이 세상 아무리 소련 다 악한 나라들 언젠가는 다 진멸해. 걱정하지 말라. 16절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하나님은 심판자. 악인은 자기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반드시 하나님을 심판한다. 심판주로 오세요. 초림의 예수님은 연약하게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오셨어요. 우리 대속으로. 이제 예수님은 천국과 지옥의 열쇠를 가지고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 심판하죠. 반드시 망한다는 걸 얘기하죠. 탄식의 기도. 17절 악인들이 스올, 스올은 지옥을 얘기합니다. 돌아가며. <clears throat> 원래 지옥은 사탄을 가두려고 성경은 얘기했는데 하나 믿지 않으니까 스올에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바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러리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나라가 이방 나라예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이방 사람이고 그들은 결국 멸망한다. 그 말이죠. 시로 고백을 하는 거. 18절 볼까요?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은 창세기부터 끊임없이 구약을 얘기하죠. 가난하고 고하고 또 고하고 가난, 과부, 고아, 나그네, 이 네 가지 부류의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편을 든 거죠. 그죠? 19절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인생이 승리하면 자기 자랑하잖아요. 하나님만이 높여야죠. 이방 나라들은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하나님은 절대 심판자죠. 20절입니다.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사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뿐임을 알게 하소서. 시를 맺습니다. 자기 방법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철학대로 살아가는 이방 나라 사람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시작한 이 시인, 그리고 모든 것을 전심으로 기뻐하고 감사했던 이 시인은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사람만이 대대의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믿지 않는 나라들은 사망의 고통의 올무에서 빠지게 된다는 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힘들어도 어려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억지로라도 감사하고, 이 시인은 전심이라고 했어요. 그냥 감사가 아니에요. 전심으로 감사하고 그리고 기뻐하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인생이 오늘 하루도 기쁘고 감사하고, 아무리 악인이 시편 31편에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시편 1편은 악인을 눈 씻고 찾아도 그들은 찾을 수 없는 날이 온다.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신 그분 하나님만이 영원하다. 우리가 예수 믿기 때문에 은혜의 보좌 앞에 앉게 된다. 시인입니다. 오늘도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이 말씀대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